자, 여러분 미국의 실리콘밸리 다 아시죠? 아, 그곳에 많은 벤처기업들이 있는데 이 벤처기업을 탄생시킨 대학이 스탠포드 대학입니다. 이 스탠포드에서 특별히 가르치는 혁신 기법이 있는데 그게 바로 design thinking이에요. 저희 창업 경영금융학과에 들어오시면 design thinking을 체계적으로 배우실 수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에 있는 사 년제 대학으로서는 유일하게 체계적으로 design thinking과 living lab을 배우는 곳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어, 우리 학과에 들어오시면 바로 창업 경영 금융의 혁신 전문가가, 아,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작년에 전주대학교 재학생 교육 만족도 일 위, 또 올해, 에, 라이프 사업 운영평가 전국 사 년제 대학에서 최상위권 선정, 이게 바로 우리 미래융합대학의 성과입니다. 자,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 되게 궁금하실 겁니다. 바로 창의적으로 지식을 활용하는 능력입니다. 아, 지식은 찾아 쓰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육을 지식 전달보다는 도덕성과 주체성을 찾아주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협력과 소통에 능하고 바른 가치관을 갖춰 작은 일에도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인재를 육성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창업경영금융학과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 과정을 이수하실 수 있습니다. Living lab design thinking 과정은 물론 소셜 벤처 디자인 과정, 비즈니스 모델 컨설팅 과정, 창업 컨설팅 과정, 에스엔에스 마케팅 과정 등을 선택적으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 학년 분들이 일 학년 분들 좀 보시고 어, 옛날 추억도 좀 떠올리시면서 <laughs> 또 코멘트도 주시고 같이 아이디어도 모아가면서 그때 뭔가 시간을 가져볼까 해서.
저희가 저번 주에는 어, 교수님 말씀해 주신 대로 에코백을 어떻게 우리가 사람들한테 모으고 그 에코백을 어떻게 공유할 수 있고 이 공유물이 사람들이 공유 물품이라는 걸 인지할 수 있을까, 그쪽 방향으로 저희가 조금 더 고민을 했고 그 결과 오늘 어, 조금 더 구체적인 결과값이 나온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저희가 처음에 기관이나 뭐 단체의 물품을 기부를 받아서 할까 이런 고민도 하다가 어, 아까 교수님께서 피드백을 해주셔가지고 그 피드백 토대로 이 기관에 있는 직원들의 집 안에 있는 사용하지 않는 에코백을 모아다가 우리 공유 물품으로 사용하면 좋겠다라고 나왔고 어, 처음에 저희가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회원 가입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회원 가입을 하면 기계도 저희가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그 마트에 보면 박스 포장하는 데 있죠. 자율 포장대 옆에다가 이런 기계를 만들어서 태블릿 피씨로 자기 정보를 입력을 하면 대여를 하고 반납을 하는 칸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에코백이 그 좀 더러울 수 있으니까 그 안에 살균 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걸로 할 거고, 저희가 에코백 시안을 조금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다시 에코백이 계속 공유할 수 있게끔 다시 돌아와라는 제목으로 에코백을 조금 만들어 봤고요. 그다음에 이 에코백을 사용했었을 때 저희가 여러 가지 주의사항을 좀 고민해봤을 때 뭐 사용 기간 같은 경우는 일주일 정도로 사용 기간을 잡고, 그다음에 경과 전에 어플로 저희가 반납 디데이를 알림을 팝을 띄우면 좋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했고, 그다음 사용 기간 초과 시 저희가 에코백을 사용하게 되면 보증금을 천 원 정도 받아가지고 어, 나중에 에코백을 사용하지 않을 때 보증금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는 시스템인데, 이 에코백 보증금을 다시 돌려받고 돌-, 주고 하는 시스템이 조금 어려워서 혹시 카카오 바이크 이런 거 타보셨나요? 카카오 바이크 타면 처음에만 결제를 하고 나중에 완전히 사용 안 하겠습니다 했었을 때 한 번에 그 보증금을 다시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번거롭게 계속 돈을 주고받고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걸로 저희가 있고, 이 사용기간 일주일 넘었을 때는 그 보증금을 저희가 차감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에코백을 함께 사, 그 에코백에다가는 뭐 우리가 함께 사용하는 물건이니 뭐 깨끗하게 사용 반납을 해주시면 되고, 본 기계는 본 기계 사용 시 보증금은 포인트로 표시되며 해지 시 반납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첫 해만 결제하고 그 이후에 반납하는 걸 용어를 저희가 넣어 놓은 상태이고요. 혹시 질문 있으신 분들은 손을 들고 말씀해주세요.
예.
제가 질문한 사람은 그럼 질문을 해주세요.
일어나서.
저 에코백은 집에 있는 제품을 밖으로 끌어내는 역할을 한다고 했는데 저게 면이에요?
면?
집에 있는 에코백이.
예, 예, 예.
그러면 저기 살균 효과는 있는데 세탁은 없네요?
저희 교회에서 평화 중고마켓이라고 해서 동네 사람들 대상으로 이제 작은 마켓을 하나 열었어요.
네.
그 거기에서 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조금 활성화를 시킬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그 지역 화폐의 개념으로 내부적으로만 사용할 수 있는 달란트를 형성을 했거든요.
음,
에코백은 대체적으로 작잖아요. 작은데 많은 물건을 사시는 분들은 에코백이 타당하지가 않거든요. 물건 한 서너 가지만 들어가면 더 타버리기 때문에 물건 많이 좀 사시는 분들은 그 에코백 사용을 못한다는 결과가 나오는데.
음, 네. 음.
약간 좀.
네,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 수업 시간은 어, nudge 설계에 대한 수업입니다. design thinking과 living lab을 결합해서 이번에 저희는 이제 대학에서 어, living lab 지원 사업을 받아가지고 수업 시간에 어, 사회적 기업의 샴푸 디자인을 nudge적인 방식으로 설계하는 그런 어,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용기가 지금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용기인데요. 이제 캡을 어떻게 만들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색상을 어떻게 넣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다 쓰게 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설계를 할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에코 디자인을 설계를 하는 그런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즐겁습니다. 어, 물론 일을 하면서 학교 생활 한다는 게 쉽진 않지만 어, 직장 동료들이 대단하다. 특히 우리 딸이 아빠 정말 멋지다라고 응원해줄 때 정말 보람을 느낍니다.
가장 그래도 좋았던 거는 뭐냐면 나를 사랑하고 그리고 이렇게 너를 배려하고 생각하는 거, 그리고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이렇게 나아가는 이런 시간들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내가 뒤처지지 않고 어떤 정보사회에서 또 이렇게 나이 들어서 학교 생활을 하지만 아, 너무 배워가는 게 많구나. 내가 만약 이걸 선택하지 않았다면 이 소중함을 어디서 또 어, 경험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 <laughs>
역시 시우라 말도 잘하네. 아, 참.